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이 새로 치과를 방문하실 때 그 의사 선생님한테 보통 자기가 예전에 치과를 다녔는데 그쪽에서는 뭐 이렇다 저렇다 해가지고 경험이 별로였다, 아니면 아, 그 선생님은 제가 충치가 뭐 몇 개 있었는데 제가 정말 그런 충치가 그 정도 해야 되는지 있는지 확인하고 싶어서 여기 방문했습니다, 이런 적 있으신가요? 개인적으로 제가 꿀팁을 드리자면 사실은 그런 얘기를 안 하는 게 조금 더 나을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제가 이유를 말씀해 드릴 텐데, 일단 우선 이 영상은 제 개인적인 견해도 좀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다고 모든 치과 클리닉이라든지 모든 치과 의사 선생님이 다 해당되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꼭 오해는 마시고, 이유가 다양하겠지만 뭐 예를 들면 전에 다녔던 치과 클리닉이 좀 마음에 안 들었다, 아니면 어, 환자분께서는 뭐 충치가 뭐 예를 들면 여섯 개 있네요. 근데 과연 내가 여섯 개가 있나, 뭔가 믿음직스럽지 않아 가지고 재차 확인하는 그런 이유로 통해 가지고 다른 새로운 클리닉을 방문하실 때 그런 정보를 그 새로운 치과 의사 선생님한테 말씀해 주시면 사실은 그것은 오히려 어떻게 보면 그 의사 선생님의 판단력을 좀 흐트릴 수가 있어요. 왜냐면 치과 의사들도 다 인간이기 때문에. 이게 정확히 무슨 얘기냐, 최근에 제가 올려드렸던 궁금한 이야기 Y의 공포치과 편을 보셨다면 그거는 사실은 과잉진단 과잉진료 수준을 뛰어넘어가지고 초과잉진단 진료 범죄 수준이었죠. 사실 그 부분은 열 명의 치과의사가 있었으면 열 명 치과의사분들 모두 다 제 생각에 동의했을 겁니다. 그런데 일단은 치과의사분들이 대부분 비슷한 트레이닝을 받으셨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신만의 철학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자면 이 치아는 살릴 수 있다, 이 치아는 살릴 수가 없다, 다를 수가 있다는 것이죠, 의견이. 그런데 제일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그 치과 의사분은 환자를 위해서 최선 선택을 전달해 드려야 돼요. 그것이 치과 의사의 임무 중 또 소임 중에 하나고요. 그런데 예를 들면 이 치아 같은 경우는 충치가 있는데 이 충치를 꼭 레진 치료를 해야 되는지 안 해야 되는지 좀 지켜볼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 치과의사가 딱 엑스레이랑 구강안을 확인해 본 다음에 판독을 해가지고 환자분들한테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그 환자분들은 그것을 내용을 들어가지고 내가 이 치료를 할 것인지 안 할 것인지 동의하에 일단은 진행이 되는 것이고요. 다시 아까 본론으로 들어가자면 이 환자분께서 치과 클리닉을 방문하셨는데 이미 약간 뭔가 예전 클리닉에 대한 불만이 있거나 예전에 받았던 진단에서 뭔가 믿질 않아요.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 치과 의사 선생님한테 저 정말 충치가 여섯 개나 있나요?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그러면 벌써 치과 의사 선생님 마인드 생각에서는 아, 이 환자분은 뭔가 내가 충치가 여섯 개 있다고 하면 또 나에 대해서도 뭔가 불만 있거나 또는 믿지 않을 수가 있구나. 그러면 거기에 대한 좀 더 정확한 진단이나 판단력이 흐트러질 수 있기 때문에 정말 그 환자분이 어떻게 보면 여섯 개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여섯 개가 있는데 그냥 아, 이 환자분 실망시키지 않게끔 그냥 한 네 개 말씀을 드려야 되겠다. 그럼 환자분 입장에서는 어? 어, 난 여섯 개라고 들었는데 이분은 네 개네? 아, 이분은 뭔가 양심이 있으시구나, 과잉 진단을 안 하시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꼭 모든 케이스가 그렇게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 전부 말씀드리기는 애매하고 또한 백 퍼센트 다 적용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요. 분명히 그 치과의사는 딱 봤을 때 충치가 여섯 개가 보여요. 그래서 전에 말씀했던 그 치과 의사분에 대한 의견에 동의를 하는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환자분은 충치 여섯 개에 대한 좀 불신이 있기 때문에 그 의견에 대해서 약간 반박을 할 수가 있고 또 믿지 않을 수가 있고, 또 내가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 치과의사도 똑같은 사람이구나, 다른 데 가봐야지, 이렇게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정말 설명해 드리고 싶은 게 무엇이냐면, 새로 클리닉을 가실 때는 내가 예전에 이런저런 경험이라든지 또 다른 치과의사를 봤는데 좀 뭔가 애매해가지고 여기 왔습니다, 이 얘기를 삼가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렇다면 그 치과의사분은 아무런 정보도 없이 중립적인 부분에서 좀 더 객관적이게 환자분을 보고 좀 더 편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드리겠죠. 정말 충치가 여섯 개 있으면 오히려 환자분도 아, 이분께서도 여섯 개라고 말씀을 하시는구나, 오히려 별 차이가 없기 때문에 내가 정말 충치가 여섯 개 있으니까 뭐 치료를 해야 되겠구나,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 또한 치과의사분도 좀 더 정확하게 환자분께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만일 정보를 말씀 안 해드렸는데 이 치과 의사분께서는 예를 들면 충치가 뭐 세 개 있다, 아니면 뭐 일곱 개 있다, 뭐 숫자가 달라요. 또 뭐 치료하는 부분도 다를 수가 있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 치과 의사분이 나를 케어해주나, 나를 생각해주고 정말 진심스럽게 얘기를 해주나, 진단을 해주나, 건성으로 말을 하는 게 아니고 정말 나를 위해서 말씀을 해주시나, 그것을 감지하는 게 되게 중요한 포인트예요. 환자하고 치과의사 사이에서는 커뮤니케이션, 그 신뢰감, 믿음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 믿음이 형성되고 잘 유지돼야지 치료할 때도 그것이 계속 지속되고 차후 관리 부분에서도 이 치과 의사분께서 환자분을 위해 가지고 어 항상 follow-up을 해줄 수가 있는 것이고요. 사람이란 게 그 감이란 게 있잖아요. 아, 이분이 정말 나를 생각해 주시는구나. 그런 분한테 진단과 진료를 받으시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만일 두 번째 치과 클리닉조차도 뭔가 믿음이 안 간다, 좀 약간 의심이 된다 하시면 다른 클리닉을 가보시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런 의견들을 모아가지고 좀 더 나를 위한 치과 의사 선생님을 선택하시는 쪽으로 방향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떠셨나요? 나름 꿀팁인가요? 뭐 저는 <laughs> 개인적으로 꿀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실 수 있기 때문에 아무쪼록 여러분들께서 치과를 방문하실 때 조금 더 객관적인 그런 진단과 의견을 받으시려면 오히려 예전에 뭐 방문했던 부분이라든지 뭐 다른 치과의사가 이랬다 저랬다 이런 얘기를 그냥 삼가해 주시고 그냥 순수 가셔가지고 그분을 한번 들어보세요. 그리고 과연 그분이 어떻게 말씀을 하실지 자기만의 철학도 있는 부분이고 그럼에도 최대한 환자분을 위해서 객관적인 마인드로서 환자분들한테 좀 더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는 것이 그게 치과의사의 소임이 아닐까 싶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다음에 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고, 그리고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께서 제 채널을 응원해 주신데 너무 감사드리고 제가 이렇게 많은 응원을 받아도 될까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 초심을 잃지 않게 열심히 하도록 노력하겠고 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